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 그 코시국에 그 자영업자분들 조금 힘들잖아요.
네. 네. 지겨워.
네. <laughs> 찾아오시는 분들 많이 있나요?
너무 많아요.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하락세인데 그 사이에서도 굉장히 <laughs> 빛을 발하는 사주들이 많아요. 아무리 시국이 시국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잘 될 사람들은 잘 된다고. 오늘 제가 터를 갖다가 좀 주제를 삼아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좀 진짜 실제야. 작년 재작년부터 마스크 사업한다 그래서 막 붐이 일어났잖아요. 얼마 전에 점을 보러 왔어요. 이 사람이 뭔가 사업체를 차린 것 같은데 뭔 사업이냐? 마스크 사업입니다 라고 하는 거야. 당신 미쳤어요? <laughs> 왜냐면은 마스크 사업은 거의 끝났다고 보기에도 진짜 맞잖아. 끝났다고 거의 다 보잖아. 어머, 이 사람 진짜 미쳤나? 인간의 마음에. 그래서 제가 점을 봤어요. 근데 자꾸 터에 가라는 거야, 할아버지들이. 그래서 터고사를 좀 하십시오 해가지고 저 시화공단에 이제 터고사를 갔어요. 그래서 터고사를 열심히 해주고 3일 정성날 보자 해가지고 3일 정성을 이제 딱 하려고 그날 딱 오셨는데 아직까지 답이 없다는 거야. 저 진짜 망했나 봐요. 근데 그때 공수에 그랬어. 일주일만 기다려봐 이렇게 했더니 9일째 되는 날 연락이 왔나? 선생님 대박이에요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 사람이 뭐가 또 대박인가 했어. 내가 터고사를 해줬지만 진짜 마음 한켠에 너무 무거웠거든. 그래서 초발언도 더 잘해주고 더 집중 기도를 많이 해줬었어요. 그래서 뭐예요? 이러니까 케냐에서 <laughs> 연락이 왔어요. 한국에서는 없어. 거의 이제 대부분 마스크 사업이 거의 끝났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없는데 어떻게 아무 연고도 없고 아무 그 줄도 없는데 케냐에서 연락이 왔다는 거야. 근데 이 분이 남자는 한국 사람인데 아내분이 중국 사람이에요. 근데 중국 사람인데 무역을 하셨던 양반이야, 아내분이. 그래서 어떻게 연출이 돼가지고 케냐에 우리 남편이 이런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얘기가 들어갔나 봐. 근데 케냐에서 이제 그걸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더 붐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역시도 바쁘고 그런 케이스가 있어. 근데 내가 터에 갔을 때 한마디를 했어. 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어디를 가봐도 흠잡을 데가 없어요. 무당에 가면 하나라도 잡아서 나오거든. 그 터는 잡아서 나올 데가 없어. 근데 그 회사가 망해서 나온 게 아니고 항상 더 잘 돼서 더 큰 데로 갔지, 그 전에 사업장 사업주들은 항상 거기서 망하고 나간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더니 그게 맞다는 거야. 사람 사주에도 이동 변동수도 중요하지만 내가 자리를 잡고 들어가는 터 기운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아무리 큰 굿을 해도요, 터기운을 못 잡으면요 절대 성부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판가름을 잘 지어야 되고, 이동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내가 터를 잡고 가셔야 되는 분들이나 이사도 마찬가지야. 내가 앉은 곳이 굉장히 편안해야 되고 그 사람 운기가 좋아도 그 터의 운기가 좋지 않으면 그건 말짱 도루묵이란 얘기지. 아무리 운기가 좋다고 함부로 옮기지 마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아, 꼭 터가 좋다고 해서 한국에서만 또 좋은 건 아닌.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래요. 이 사람이 무슨 기운이 부족한가 이런 것도 많이 따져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수의 기운이 부족하면 물가로 가세요. 토가 조금 부족해. 그럼 산을 끼고 있는 곳으로 가세요. 어떤 사람은 너 지금 터를 잡았는데 산반 물반이다. 바다를 끼고 있고 산을 끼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자세한 상담으로 통해서 이루어지지만은 그 사람한테 맞는 터전이 있다고. 그래서 저는 항상 옮기기 전에 저한테 리스트 10가지든 20가지든 뽑아서 오세요. 그럼 내가 여기서 선택해 줄게. 그래서 3단계를 거쳐. 10가지를 뽑아왔으면 5가지로 추리고, 5가지를 뽑아왔으면 3가지로 추려서 마지막 정말 운기를 보고 내가 나중에는 그 마지막에 터를 가. 그래서 봐주고 거기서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사업을 하시고 토고사를 하고 그렇게 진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은 내가 잠깐 하고 말 게 아니잖아. 어찌됐든 간에 짧아도 1년이야. 그러니까 손재가 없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잘 보고 가셔라.
어,
시청자들한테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네.
제가 방송을 보다 보면은 이렇게 약간 갸우뚱하지 않아요?
네, 약간 좀 왼쪽으로, 아니, 오른쪽이세요.
그죠? 약간 막 이렇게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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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네.
이북만신들은 한쪽으로 연풍을 돌아요. 그래서 골반이 틀어져 있어요. 이렇게 앉기가 힘들어. 뭐를 이렇게 지탱을 하고 앉아야 돼요. 그래서 뭐 건방지다 뭐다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일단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아, 네.